자기가 다니는 로컬의 A라는 교회는 자기가 평생 다녔기 때문에 그 인프라가 있는 거야. 쉽게 말하면 교회 생활이 필요하잖아. 가서 사람도 만나고 사람하고 얘기도 하고 하는데 말씀에 대해서는 이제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코로나 때 옆에 자꾸 다른 교회 말씀이 뜨잖아. 그럼 들어봤는데 자기한테 더 맞는 거야. 뭔지 알잖아.
너무 잘 알죠.
자기한테 맞는 거야, 그게.
<laughs>
근데 자기는 A라는 교회에 교회 생활이 필요해. 그런 거잖아. 그러니까 신앙생활과 이 교회 생활이 전혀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말씀에 대해서 내가 은혜 받고 같이 뭔가 찬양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는 우리 생각하고 예전에 우리가 고수해왔던 것들과는 너무 다른. 그리고 그 통계가 엄청나. 내가 A라는 교회를 다니지만 다른 교회 설교를 듣고 은혜 받고 있다라는 사람이 숫자가 굉장히 많아.